안녕하세요. 즐거운 최작가입니다. 오늘은 아주 기쁜 날이죠. 제가 자주 다니는 김포에 집에서 차로 약 8분에서 10분 거리에 있는 김포 피싱존이라는 실내 바다 낚시터. 제가 거기서 문어도 잡아오고 참돔, 돌돔 이런 거 잡아오잖아요. 거기를 많이 다녔더니 약 30회 정도 다닌 것 같아요. 다녔더니 사은품을 받았습니다. 제가 이제 프라임 등급이 돼서 굉장히 높은 등급이죠. 그 위에 크리스탈도 있고 하긴 한데 그래도 프라임 등급이면 굉장히 높은 등급입니다. 그곳에서 드디어 사은품을 받았습니다. 프라임 등급 기념으로 사은품을 받아서 뺑뺑이를 돌렸는데 낚싯대에 딱 걸렸습니다. 그래서 낚싯대를 선물로 받게 됐는데, 물론 이 짧은 실내 바다 낚시터, 실내 낚시터에서 하는 낚싯대가 저희 집에 꽤 있기는 해요. 한 서너 개, 더 다섯 개 있는데, 그래도 낚싯대는 많으면 많을수록 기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낚싯대가 잘 부러지진 않지만, 혹시 모르잖아요. 그래서 기쁜 마음으로 이 낚싯대를 받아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생겼는지. 제가 좋아하는 파란색이죠. 굉장히 튼튼해 보여요. 이렇게 생긴 겁니다. 굉장히 짧죠? 1m 10 정도 된다고 해요. 110cm. 아주 짧아서 그런 좁은 실내 공간에서 낚시하기는 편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강도가 굉장히 튼튼합니다. 웬만해서는 고래를 잡으면 부러질 것 같긴 한데 저희가 사실 고래는 대부분 못 잡지 않습니까? 그래서 저희들이 잡는 대상어종 참돔, 돌돔, 부시리까지 제압이 가능할 것 같아요. 이 정도 탄성이면 참돔, 감성돔, 돌돔 이런 건 다 제압이 가능하고, 부시리, 방어 같은 거 할 때는 좀 싸워야겠죠. 또 낚시는 싸우는 맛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기쁜 마음으로 드디어 프라임 등급 기념 사은품을 받아서 나름의 언박싱인 거죠, 이게. 그러니까 케이스고요. 이 낚싯대를 선물로 받았습니다. 이 낚싯대로 정신 바짝 차리고 물고기를 많이 잡아서 회를 아주 많이 먹을 예정입니다. 회를 너무 많이 먹으면 사실 수은 중독을 걸릴 수 있다고 하는데 아직 그 정도까지 먹지는 않았겠죠. 이게 상어인가요? 사파? 네, 처음 듣는 그런 뭐라고 써있나요? 네. 뭐라고 막 써있어요. 무슨 얘기인지 잘 모르겠고. 자, 아무튼 여러분, 낚싯대를 프라임 등, 김포 피싱존 실내 바다 낚시터 프라임 고객 등급 축하 기념 사은품 짧은 낚싯대를 선물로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